네, 안녕하세요. 이름은 김병술이고요. 안산에서 왔습니다. 아, 아주 친한 동생의 소개로 아, 알고, 어, 소개로 알고 찾아왔습니다. 제가 대장암에서 폐암으로 전이돼서 폐가 너무 안 좋다 그래서 어, 항암 치료를 한 서른 번 이상 하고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어, 시온의 동산에서 치유를 받고 싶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. 예, 여기 너무 공기도 좋고 어, 여기 계시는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해서 아주 아, 한 이 주 동안은 아주 내가 하고 싶은 것, 내가 또 어, 교육받은 것, 이런 것들을 아주 뜻깊고 재미나게 이 주를 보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여기 시온의 동산 오시면은 어, 조금이나마 치유되시고 어, 좋은 어, 공기와 좋은 운동이 여기 있습니다. 어, 운동과 좋은 음식, 좋은 운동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에, 제가 몸이 당뇨하고 어, 항암 후유증에 상당히 어, 많이 겪었는데 어, 잠도 좀 많이 못 잤습니다. 어, 수면제까지 먹고 잠을 자고 했는데 요즘은 수면제는 먹지 않고 잠을 자고 있고, 어, 또 어, 후유증에 팔 근육이 너무 아, 아파서 팔이 못 들 정도로 아팠는데, 왼팔은 아주 어, 항암 후유증 때문에 아주 고생을 많이 했는데 왼팔 오른팔이 지금 왼팔은 잘 올라갑니다. 근데 오른팔은 아직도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가서 너무 아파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여기 와서 아, 아, 팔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잠도 푹 자고 수면제 없이도 잠을 자고, 그리고 여기 와서 꾸준히 아침하고 아침, 점심, 저녁 운동을 함으로써 아주 좋은 공기를 마시며 했더만은 아주 이 폐 쪽에 약간의 통증도 있었는데 지금 그런 것도 조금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예, 집에서 똑같이 운동하고요. 제가 남자라서 음식은 못합니다. 근데 똑같이 운동할 것이며 어, 어쨌든 간에 가까운 야산이라도 찾아가서 하루에 만 오천 보에서 이만 보씩 걸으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채식 위주로 식사를 하면서 조금보다도 더 좋은 몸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.
예, 여러분들도 아프시고 저처럼 이렇게 몸과 마음이 다 아프신 분들은 시온의 동산 오셔서 정말 여기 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원장님과 또 봉사하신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. 같이 오셔서 여기 한번 둘러보시고 또 여기 산책 코스도 한번 걸어보시면서 얼마나 공기 좋고 여기 직원분들의 따뜻한 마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치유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 종교를 믿지 않습니다만은 만약에 종교를 믿으신 분이 오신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